오늘 우리는 인생이라는 긴 여정 속에서 가장 아름답고 눈부신 구간, 바로 당신의 시니어 삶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 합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단순히 숫자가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잘 익은 와인처럼 인생의 깊이와 풍미가 더해지는 과정이지요. 세상은 때로 노년을 상실의 시기라고 말하지만 저는 감히 노년이야말로 진정한 자기 자신을 만나는 수확의 계절이라 부르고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가치 있고 아름다운지, 그리고 앞으로의 시간을 어떻게 품격 있게 채워갈 수 있을지 함께 깊이 고민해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전체적인 흐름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총 5개의 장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제1장은 나이 듦이라는 축복, 즉 찬란한 노을의 시간에 대해 이야기할 것이고요. 제2장은 비울수록 채워지는 삶의 비결인 우아한 거리두기에 대해 심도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제3장은 마음의 향기가 만리를 가는 법, 즉 공부하고 사유하는 노년의 품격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어지는 후반부 제4장에서는 구체적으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3가지 행동 지침을 전해드리고요. 마지막 제5장에서는 여러분의 남은 생을 축복하는 다정한 인사를 나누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의 소중한 인생 2막을 여는 첫 번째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제1장 나이 듦이라는 축복, 찬란한 노을의 시간. 로마의 위대한 철학자 키케로는 그의 저서 노년에 관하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년은 인생의 다른 시기와 마찬가지로 그 나름의 수확할 과실이 있으며 그것은 바로 이전에 쌓아온 선하고 고결한 것들에 대한 기억과 성취감이다라고 말이지요. 이 문장을 가만히 읊조리다 보면 우리가 지나온 그 고단했던 세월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깨닫게 됩니다. 젊은 날의 우리는 마치 뜨거운 정오의 태양 아래서 앞만 보고 달리는 경주마와 같았습니다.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사회적 지위를 얻기 위해, 혹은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기 위해 숨가쁘게 살아왔지요. 하지만 이제 우리는 그 치열했던 경기장을 벗어나 서서히 저물어가는 노을을 감상할 수 있는 특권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해질녘의 노을을 가만히 바라본 적이 있으신가요? 동트는 새벽의 햇살이 희망차다면 지는 해의 노을은 온 세상을 황금빛으로 물들이는 장엄한 위로와 같습니다. 어느 이른의 나이에도 늘 단아함을 잃지 않으시는 한 선배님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그분은 매일 아침 정성스럽게 차를 우려 마시며 창밖의 풍경을 감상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신다고 해요. 젊었을 때는 아이들 깨우고 남편 뒷바라지하느라 물 한 잔 편히 마실 시간이 없었지만 이제야 비로소 오롯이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갖게 되었다며 미소 지으시더군요. 그분의 거실에는 화려한 장식품 대신 오랜 세월 손때 묻은 낡은 책들과 정갈하게 정돈된 화분 몇 개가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그 공간에서 느껴지는 기운은 그 어떤 궁전보다도 평온하고 기품이 넘쳤지요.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이제야 내 마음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고. 남의 시선이 아닌 나의 내면을 바라보는 이 시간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다고 말입니다. 이처럼 나이가 든다는 것은 외부로 향해 있던 에너지를 내면으로 돌려 진정한 나 자신과 화해하는 과정입니다. 주름살은 단순한 노화의 흔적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향해 웃고 울었던 수만 가지 감정의 지도입니다. 그 지도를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그것은 여러분이 이 험난한 세상을 용기 있게 살아냈다는 가장 영광스러운 훈장이니까요. 제2장 비울수록 채워지는 삶의 비결, 우아한 거리두기. 우리는 살면서 참 많은 것을 손에 쥐려 애씁니다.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넓은 인맥, 그리고 자녀들에 대한 과도한 기대까지 말이지요. 하지만 인생의 후반전에서 가장 필요한 기술은 꽉 쥔 손을 서서히 펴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법정 스님께서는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지요. 이 가르침은 시니어의 삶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제 지인 중에는 60대 후반에 과감하게 도심의 큰 아파트를 정리하고 작은 집으로 이사하신 분이 계십니다. 처음에는 주변에서 다들 만류했다고 해요. 나이 들어서 좁은 곳으로 가면 답답하지 않겠느냐고요. 하지만 그분은 이사를 준비하며 평생 쌓아두었던 물건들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해방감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쓰던 낡은 교과서, 유행 지난 옷가지들, 언젠가 쓸모가 있을 거라며 쟁여두었던 잡동사니들을 덜어내니 비로소 공간이 숨을 쉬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분은 물건뿐만 아니라 인간관계도 정리하셨습니다. 의무감으로 나갔던 각종 모임 만나고 나면 기운만 빠지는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연락을 줄여나갔습니다.
대신 정말 마음이 맞는 친구 한두 명과 깊은 대화를 나누거나 혼자 산책하는 시간을 늘리셨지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관계를 줄이니 오히려 관계의 질이 높아졌고 쓸데없는 감정 소모가 사라지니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우아한 거리두기입니다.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품 안의 자식이라는 말이 있듯이 이제 성인이 된 자녀들은 그들만의 인생을 살아가도록 기꺼이 놓아주어야 합니다. 그들의 선택에 사사건건 개입하고 걱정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 자신의 불안을 투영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멀리서 묵묵히 지켜봐주며 그들이 필요로 할 때 따뜻한 밥 한 끼 차려줄 수 있는 여유. 그것이 바로 노년의 부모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이자 지혜입니다. 비워진 공간에는 새로운 에너지가 차오릅니다. 욕심을 비운 자리에는 감사가 차오르고 집착을 비운 자리에는 자유가 찾아오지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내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는 불필요한 것들은 무엇인지요. 그것들을 하나씩 내려놓을 때마다 여러분의 영혼은 깃털처럼 가벼워질 것입니다. 제3장 마음의 향기가 만리를 가는 법, 공부하는 노년. 화양백리요, 주양천리며 인향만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꽃의 향기는 백리를 가고 술의 향기는 천리를 가지만 사람의 향기는 만리를 간다는 뜻이지요. 그렇다면 우리 시니어들에게서 풍겨나오는 만리를 가는 향기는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끊임없이 배우고 사유하는 태도에서 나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배움을 멈추는 것은 정신의 성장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독일의 대문호 괴테는 80이 넘은 나이에도 파우스트를 집필하며 창작의 혼을 불태웠습니다. 그에게 나이는 숫자에 불과했으며 매일매일이 새로운 발견의 연속이었지요. 어느 마을 도서관에서 매일 아침 가장 먼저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팔순의 어르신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그분은 돋보기를 치켜 쓰고는 역사책이며 철학책을 꼼꼼히 읽고 메모하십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일도 아니고 어떤 자격증을 따기 위함도 아닙니다. 그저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고 싶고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순수한 열정 때문이지요. 그 어르신과 대화를 나눠보면 놀라울 정도로 유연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계십니다.
요즘 젊은이들의 문화를 비난하기보다 그들의 고민을 경청하고 자신의 지식을 뽐내기보다 겸손하게 질문을 던지시지요. 그분 곁에 있으면 마치 맑은 숲속에 있는 것처럼 마음이 정화되는 기분이 듭니다. 이것이 바로 공부하는 노년이 뿜어내는 기품 있는 향기입니다. 공부라고 해서 거창한 학문을 탐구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동안 바빠서 보지 못했던 고전 소설을 한 권씩 읽어보는 것, 평소 관심 있던 악기를 배워보는 것, 혹은 매일 일기를 쓰며 하루를 돌아보는 것 모두가 훌륭한 공부입니다. 특히 기록하는 습관은 노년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자신의 살아온 날들을 정리하는 자서전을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화려한 문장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투박하더라도 진실한 나의 이야기는 후손들에게 그 어떤 유산보다 값진 보물이 될 것입니다. 생각이 멈추면 마음은 고인 물처럼 썩기 쉽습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새로운 지식을 받아들이고 사유하는 사람은 세월이 흘러도 시들지 않는 생명력을 지닙니다. 여러분의 눈빛이 지혜로 반짝이고 입술에서는 품격 있는 언어가 흘러나올 때 세상은 여러분을 존경 어린 시선으로 바라볼 것입니다. 지식은 머리를 채우지만 지혜는 가슴을 채웁니다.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는 단순히 똑똑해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넓은 마음으로 세상을 품기 위해서임을 기억해 주세요. 이제까지 우리는 나이 듦의 철학적 가치와 비움의 미학, 그리고 끊임없는 배움의 중요성에 대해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지혜들을 우리의 일상 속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꽃피울 수 있을지 그 실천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짚어보려 합니다. 머리로 아는 지혜도 소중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해 행동으로 옮겨질 때 비로소 진정한 인생의 품격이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지금 이 순간이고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마주하고 있는 사람이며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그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이 명언을 가슴에 새기며 우리의 남은 생을 더욱 빛나게 할 세 가지 구체적인 행동 지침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사장 품격 있는 노년을 위한 세 가지 행동 지침. 첫 번째 지침은 바로 나만의 작은 의식을 통해 일상의 리듬을 정갈하게 가꾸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의 흐름은 걷잡을 수 없이 빨라지기 마련인데 이때 우리를 붙잡아주는 것이 바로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마음을 다스리는 의식입니다.
어느 여든을 바라보시는 한 할아버님은 매일 아침 6시면 어김없이 일어나 동네 작은 공원을 산책하십니다. 그분은 단순히 걷는 것에 그치지 않고 길가에 핀 이름 모를 풀꽃들에게 마음속으로 인사를 건네며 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끼신다고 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거르지 않는 이 짧은 산책은 그분에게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세상과 소통하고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경건한 예배와도 같습니다. 산책을 마치고 돌아와 정성스럽게 집안을 환기하고 자신이 마신 찻잔을 바로 닦아 제자리에 두는 그 뒷모습에서 우리는 범접할 수 없는 삶의 절도를 보게 됩니다. 또 다른 사례로 70의 나이에 서예를 시작하신 어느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분은 매일 오후 2시가 되면 먹을 갈고 화선지를 펼쳐 자신만의 고유한 시간을 갖습니다. 검은 먹물이 흰 종이 위에 스며드는 것을 지켜보며 잡념을 떨쳐내고 붓끝에 온 신경을 집중하는 그 시간만큼은 세상의 모든 근심이 사라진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이처럼 거창한 목표가 아니더라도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이부자리를 정돈하는 일, 정해진 시간에 책을 읽는 일, 혹은 하루를 마감하며 감사한 일 세 가지를 기록하는 일. 이런 작고 소소한 의식들이 모여 여러분의 하루를 단단하게 지탱해주고 흐트러짐 없는 품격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두 번째 지침은 다정한 언어와 부드러운 표정으로 주변을 환하게 밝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얼굴은 그가 살아온 세월의 성적표라고들 하지요. 나이가 들수록 얼굴에 나타나는 주름의 방향은 우리가 어떤 말을 자주 했고 어떤 표정을 주로 지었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오랜 세월 교단에 계시다 은퇴하신 한 선생님은 늘 입가에 은은한 미소를 머금고 계십니다. 그분은 젊은 사람들을 만날 때 절대 먼저 훈수를 두거나 자신의 과거를 뽐내지 않으십니다. 대신 참 애쓰셨네요. 그럴 수도 있지요. 당신 덕분에 기분이 좋네요 라는 긍정적이고 따뜻한 말들을 아끼지 않으십니다. 식당에서 서빙하는 아르바이트생에게도 경비실 아저씨에게도 늘 먼저 정중하게 고개를 숙여 인사하는 그분의 모습은 주변 사람들을 절로 고개 숙이게 만듭니다.
반면 늘 미간을 찌푸리며 세상의 잘못된 점만 지적하고 자신의 권위만 내세우는 노년의 모습은 주변 사람들을 멀어지게 만들 뿐입니다. 말의 힘은 생각보다 강력해서 남을 축복하는 말은 결국 나 자신을 축복하는 메아리가 되어 돌아옵니다. 거울을 보며 내 표정이 너무 굳어있지는 않은지, 내 말투가 상대에게 상처를 주지는 않는지 매일 점검해 보세요. 부드러운 말씨와 자애로운 미소는 그 어떤 명품 옷보다 여러분을 우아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장신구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지침은 나만의 창조적인 취미를 통해 내면의 열정을 계속해서 꽃피우는 것입니다. 은퇴 후의 삶이 무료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에너지를 쏟을 대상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생계를 위한 일이 아니라 오직 나의 즐거움과 자아 실현을 위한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평생 은행원으로 근무하셨던 한 어르신은 70대 중반에 우연히 시작한 목공에 푹 빠지셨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러서 손을 다치기도 하셨지만 거친 나무를 깎아내어 매끄러운 숟가락이나 작은 의자를 만들어낼 때 느끼는 희열은 직장 시절의 성취감과는 비교할 수 없다고 하십니다. 나무의 결을 만지며 그 결에 순응하는 법을 배우고 인내심을 가지고 하나의 작품을 완성해가는 과정에서 그분은 인생의 새로운 의미를 찾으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스마트폰으로 주변의 풍경을 찍어 SNS에 공유하는 소소한 취미를 가지셨습니다. 길가에 떨어진 낙엽 하나, 구름의 모양 하나도 허투루 보지 않고 사진기에 담으며 세상을 관찰하다 보니 매일매일이 소풍 가는 날처럼 설레신다고 해요. 이처럼 그림, 요리, 악기 연주, 정원 가꾸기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나를 몰입하게 만들고 가슴 뛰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다면 여러분의 영혼은 결코 늙지 않을 것입니다. 창조적인 활동은 뇌를 활성화할 뿐만 아니라 살아있다는 존재감을 확인시켜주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남들이 보기에 대단한 결과물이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저 그 과정을 즐기는 당신의 모습 자체가 이미 하나의 위대한 예술 작품이니까요. 제5장 찬란한 황혼, 당신의 남은 인생을 축복하며 이제 긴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나이 듦이 결코 쇠퇴가 아니라 성숙이며 비움이 아니라 진정한 채움이라는 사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인생이라는 무대에서 주연 배우로 살아온 여러분, 그동안 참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비바람 치는 날도 있었고 살을 애듯 추운 겨울날도 있었겠지만 여러분은 그 모든 계절을 견뎌내고 이 자리에 서 계십니다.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박수받아 마땅한 승리자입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플라톤은 노년이란 육체의 감각이 약해지면서 비로소 영혼의 눈이 뜨이는 시기라고 말했습니다. 젊음이 육체의 화려함에 집중했다면 노년은 영혼의 깊이와 평온함에 집중할 수 있는 축복받은 시간입니다. 남은 인생은 누군가의 부모, 누군가의 배우자, 누군가의 상사라는 이름표를 떼어내고 오직 당신 자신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 한 줄기에 감사하고 따뜻한 차 한 잔의 온기에 행복을 느끼며 곁에 있는 사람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여유로운 삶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여러분이 걸어가는 그 길에 늘 평화와 안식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한편의 아름다운 시가 되고 여러분의 미소가 세상의 작은 등불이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참으로 기쁘겠습니다. 여러분의 품격 있는 시니어 삶을 저 또한 정성을 다해 응원하며 함께 걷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제가 더 좋은 통찰과 지혜를 담은 이야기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며 느끼신 소중한 깨달음이나 경험을 댓글로 나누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위로와 희망이 될 것입니다. 긴 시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깊이 있고 따뜻한 인생의 지혜를 가득 담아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부디 건강하시고 오늘보다 내일 더 많이 웃는 날들 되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여전히 충분히 아름답고 당신의 인생은 지금 이 순간 가장 찬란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당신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